다들 이런 생각하시죠? 왜 내가 세차만 하면 비가 오는 거야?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비가 와도 더러워지지 않고 아주 손쉽고 간단하게 광택을 유지할 수 있는 재밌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차를 사랑하는 사람이건 또 차에 큰 관심이 없는 사람이건 일단 자기 차가 깨끗하면 너무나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데 이 세차를 했을 때의 그 깨끗함, 항상 오래가지 못하는 이 아쉬움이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세차만 하면 예외 없이 항상 비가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세차를 한번 한 이후에 깨끗하게 이 차량의 표면이 관리된다는 것, 제가 해외 출장을 나가보면 대기가 진짜 깨끗한 지역은 세차 한번 하면 그 반짝거림이 꽤 오래 가요. 중간에 비가 한번 내리더라도 오히려 그 깨끗한 비 때문에 세차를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대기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특히 요즘처럼 황사가 몰려오는 이런 시즌이 되면 세차를 하고 비를 가볍게 한 번만 맞아도 얼룩덜룩한 자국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손세차를 해놓고 이 주가 채 지나지 않았는데 정말 비 한 번 맞고 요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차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 저처럼 좀 세차에 게으른 사람들, 이런 분들이 고민이 많을 텐데 마침 불스원에서 아주 좋은 솔루션이 있다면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불스원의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최다 매출 일 위를 찍었던 제품이래요. 한번 깨끗하게 해놓은 다음에 요거를 발라놨을 때 방호 성능, 가벼운 비가 왔을 때에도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고 광택도 살아나고 여러모로 유지하기가 좀 편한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제 차에다가 절반 섹션을 나눠서 반은 시공을 하고 반은 시공을 하지 않은 상태로 성능 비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차를 다 해놓고 드라잉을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음. 오, 향이 엄청 좋은데? 아, 이거 문콕 제대로 당했는데? 누가 찍은 거야 이거? 구일이 세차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실 거예요. 여기 닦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거든요. 네, 이게 기존 성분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코팅 성분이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여기가 엄청 색깔이 깊어졌어요. 뭔가 빗물에 푹 젖은 것 같은 약간 그런 광택감을 줍니다. 일단 뿌린 데는 다 한 번씩 닦아놓은 것 같고, 네, 저희 한 오 분 정도 걸려가지고 차의 절반 부분 반만 지금 발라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발라보면 슬릭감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만져보고 여기를 만져보면 확실히 여기는 세수하고 약간 로션 안 바른 피부 같은 느낌처럼 약간 거칠거든요. 근데 이쪽은 살짝 옷을 하나 실크를 걸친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듭니다. 이 종이컵을 지금 이거 기울어진 데 이렇게 놔보면 서 있죠.
근데 여기다 놓으면 아무리 네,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여기다 놓으면 사실 이게 이제 원래, 원래 우리가 세차를 하고 난 다음에 남는 표면 형태거든요. 근데 여기 놓으면, 근데 이 불스원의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는 이 회 시공을 해둔 다음에 요걸 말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 회 시공까지 했을 때의 효과가 진짜 극강이 된다고 합니다. 두 개의 코팅층을 한 번에 발라주는 방식이라 일 차 코팅층이 그 표면에 미세한 요철들 사이로 다 파고들고 그 위로 이 차 코팅층이 평평하게 깔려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효과를 발휘를 하거든요. 한 번 더 발라보겠습니다. 아, 혹시 그거 아세요? 레이스씬에서는 메카닉들이 항상 경주차를 깨끗하게 닦아요. 그리고 단순히 깨끗하게 세차만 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는 레이스카 표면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코팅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이렇게 코팅을 해두면 지금 매끄러워지는 이 표면 효과 때문에 실제로 이 기류가 차 위를 지나갈 때 차체 표면과의 이 들러붙는 그 마찰력을 감소시켜서 최고 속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공학적으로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요즘은 워낙 레이스카들의 출력이 좋아져서 예전만큼은 안 하지만 과거에 이제 출력이 낮고 하지만 속도는 빨리 달려야 했던 그런 시절에는 레이스카의 표면 코팅도 굉장히 중요한 경쟁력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정도로 효과가 있다니까요. 뭔가 약간 특정 각도에서 보면은 진짜 광에 엄청 잘 사는 이 각도가 있는데, 와, 여기, 여기 광택 미쳤다. 확실히 이게 두 번째 바를 때는 아까보다 힘이 덜 들어요. 처음 바를 때가 굉장히 좀 뻑뻑했던 느낌이고 지금은 닦이는 그 느낌이 되게 부드럽게 쫙쫙 뻗어나갑니다. 아, 기대가 되는데? 아, 근데 진짜 이 정도 효과가 날 줄은 몰랐거든. 어, 야, 잠깐 이거, 이게 좀 거울처럼 보이니까 갑자기 눈이 핑 도는데? 이 거울 같아. 이게 보시라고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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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하고 또 달라. 야, 이건 모기도 미끄러지겠는데? 야, 이쪽도 그런 건가? <laughs> 아유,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어. 이 각도인데도 멈추잖아. 오, 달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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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수 성능도 한번 볼 겸 물을 뿌려봅시다. 아, 이거 차이가 나야 되는데? <laughs> 오, 우와, 완전 발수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여기는 지금 물이 다 늘러붙고 여기는 비딩이 생기면서 쭉 흘러내리는. 와, 여기 물 나가는 거 봐. 그냥 다 떨어지는데? 여기, 여기 보세요. 후. 이쪽은 다 달라붙어, 물이. 전부 다 물이 달라붙어요. 이게 이제 그 상황이거든요. 세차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비 오는 상황. 제가 가장 많이 겪는 상황이기도 한데, 자, 이때 그냥 주행을 하면서 주행풍을 맞는다. 이 정도면 그냥 주행풍에 빗물이 그냥 다 깨끗하게 날아가 버릴 수 있는, 뭔가 물이 마르기 전에 이미 차체에서 떨어져 나가는 이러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쪽은 그냥 물을 밀고 가요. 밀고 가서 결국에는 계속 표면에, 표면 장력으로 남아 있어요. 이런 식의 물자국이 결국에는 표면 위에 앉아서 말라붙게 되겠죠.
끝! 물 뿌리기 전 그 상태로 바로 돌아갔습니다. 반대쪽 시공 안 한 쪽 한번 보죠. 자, 여기도 똑같이 저쪽보다 조금 더 오래 쌌거든요. 언뜻 보면 물이 다 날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수백 개의 물방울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대로 마르면서 차를 지저분하게 만들겠죠. 확실히 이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 해놓으면 오래 갈 것 같아요. 내가 막 꼼꼼하게 부지런하게 자주 세차를 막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할 수 있는 자신 없다 그러면 이거 한번 발라놓으면 이만큼 뭐 비 맞고 어느 정도 버텨도 꽤 깔끔할 것 같은데요? 자, 이걸로는 안 부러지는데? 좀 큰 걸 가져와 봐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네, 이럴 줄 알고 제가 대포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로 불어야 돼! 이렇게 불어도 결국 여기 틈에 가서 이 물들이 다 고여 있어요. 야, 이 표면이 거친 거에 이 영향이 이렇게나 크구나. 자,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로 이렇게 절반을 시공해서 비교를 해보니까 보시다시피 확실히 발수력의 차이, 그리고 또 이 광택도의 이 깊이감, 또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느껴지는 슬릭감, 네, 이 방호 성능부터 미적인 부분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확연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제 개인적인 테스트는 충분히 통과한 것 같거든요. 나머지 부분도 전체 시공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고 나머지 다. 헉? 어? 망했다. 이거 왜 테이프가 이렇게 찢어지냐? 오야 씨, 어떡하지? 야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어우 괴로워요. 됐다. 우와. 오, <laughs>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사실 이 제 구일일이 이제는 정말 구형 모델인데도 야, 이렇게 간단하게 불스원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 한번 발라주니까 지금 막 구색을 새로 하고 나온 것 같은 엄청나게 깊은 광택감을 보여줍니다. 이 만졌을 때의 느낌도 새차 같은 느낌이에요. 황사 시즌도 다가오고 있고 또 비가 오는 장마 시즌도 곧 다가오게 되겠죠. 자동차를 쉽고 깨끗하게 또 오랫동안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오늘 이 불스원의 크리스탈 코팅 플러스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불스원 홈페이지에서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만 하루가 지나자마자 비가 옵니다. 아, 비의 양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와, 삼 단 휠스핀이 납니다. <laughs>